마이크도 아닌데 좀 치워주시겠어요?
자, 동시에 눌러줘. 준비가 되면 A를 눌러줘. 됐다. 다시. 자, 방송 큐 들어갈게요. 아빠 옷 좀 갈아입고.
안녕하세요, 문야지예요. 자, 오늘은 새로운 게임으로 돌아왔어요.
자, 여기 인사주세요. 인사 큐.
안녕하세요. 오늘은 <coughs> 문야지, 문야지입니다.
카메라 보고.
오늘은 새로운 게임으로 돌아왔는데 그 영상 별로 <laughs> 안 올렸죠? 네. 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자, 혁이 씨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게임은 무슨 게임인가요?
이건 포켓몬 배틀인데
네.
쉬운 게 아니에요.
네, 알겠어요. 어, 피카츄를 선택하셨네요. 피카츄 좋아하시나요?
네, 당연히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피카츄로 어떤 전략을 구사하실 건가요?
음, 그냥 싸우면서 그렇게 게임을 하죠.
네. 그냥 싸우면서?
네.
알겠습니다. 피카츄는 어떤 기술이 있죠?
번개 이런 거 있죠.
번개 공격?
네.
십만 볼트?
네. 백만 볼트도 있죠.
어. 문영이가 제일 좋아하는 피카츄의 기술은 어떤 건가요?
아, 백, 아, 백만 볼트.
어, 백만 볼트.
그리고 이거 마이크도 아닌데 좀 치워주시겠어요?
네. 혁이 씨의 아이디가 어떤 거죠?
그냥 싸우면서 재밌게 하는 겁니다.
혁이의 그런데 방송을 참 많이 해보신 것 같아요.
네.
음. 혹시 구독자 수가 몇 명이죠?
음, 십오 명.
오. 네. 루카리오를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루카리오 뒤에 따라오는 저 친구는 누구죠?
아, 고스트.
고스트. 오. 네. 혁이 친구 공격 중입니다. 네. 어, 성공했어요.
어, 어떤 걸 선택할까요? 번개와 일렉트릭을 보겠습니다.
이거.
번개요? 번개를 선택하려면 요거 요렇게, 네, 번개를 선택했습니다. 번개 공격하시죠. 네, 어, 허기 선수 공격하겠습니다. 아, 아쉽게 쓰러졌어요. 열심히 몬스터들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 몬스터들 잡으면 포켓볼이 네 개가 들어와요.
이게 네 개씩 좋아요.
네, 네 개씩 들어옵니다.
네, 좋아.
형아, 여기 꼬리는 한번 시켜볼까?
좋습니다.
꼬린 시켜주는 거 이제 구독자들한테 보여줘야지. 꼬린.
꼬리는,
네, 꼬리는 꼬린! 잘했어요. 어, 리자몽이 나타났습니다.
어, 리자몽.
네, 리자몽. 어, 지금 형아, 어, 유튜브 만들고 있어. 어, 필살기를 썼어요. 아, 정말 강하고 있습니다. 너무 강하네요.
어, 잠깐만.
어, 도망가, 어, 잡았어요.
뭐.
필살기를 써서.
아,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딨어요? 어, 저기 있습니다.
어, 썬더, 썬더가 나타났습니다.
어, 썬더가 나타났습니다.
어, 썬더, 썬더 공격. 오케이. 아, 아쉽게도.
아, 썬더 너무 강해서 당해버렸지만,
네, 썬더는 저기, 원래 여기에 있는 거예요.
네.
포켓몬이 저는 조금 더.
아, 상대편이 항복을 하면서 혁이 편이 이겼습니다. 혁이 승리의 포즈, 승리의 포즈 한번 지어주세요. 네, 그럼 다음 경기에서 볼게요. 안녕. 안녕.